이월 십오일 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차기 매립장 설계 채비에 나서자 인천시가 자체 매립지 조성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잔여 부지를 통한 매립지 연장 불씨가 남은 가운데 인천 폐기물 전용 매립지 조성도 본격화하면서 양기관의 갈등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십오일부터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부산에서 서울로 향하는 경부 상행선에서, 윤석열 후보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하행 경부선에서 출발해 국토를 종단하며 세몰이에 나섭니다. 조합원 이만여 명을 두고 있는 인천 지역 최대 규모 신협인 계양신협에서 임직원들의 수십억 원대 배임 횡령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특정인들의 대출금 연체 이자를 면제해주거나 부실 대출을 수차례 실행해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염태영 수원시장이 지난 십사일 십이 년간 머물렀던 수원시청을 떠났습니다. 차기 경기도지사직 유력 후보로 거론되는 염 시장은 선대위에서 중요 역할을 맡아 선거를 돕고 추후 행보를 위한 활동에 본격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시가 소외 지역 주민의 이동권을 안정적으로 보장하기 위해 직접 버스와 택시 사업에 나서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있습니다. 시는 수도권 최초로 지난해 백 퍼센트 마을버스 공영제로 전환해 노선권과 운영권 등을 확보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 지역 대학들이 개강을 앞두고 대면 수업 여부를 결정하지 못해 학생들이 혼란을 빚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대면 수업을 원칙으로 정했지만 대학 측이 결정을 미뤄 학생들이 거주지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모두의 사랑. 아이고 아이고 빛나는 안산. 아이고 아이고 안산으로 와.